자, 오늘은 수박하고 참외하고 가지 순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참외하고 수박을 심은 지가 한 달 넘었습니다. 한 달이 넘어서 지금 어미순이 굉장히 많이 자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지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게 참외가 이쪽 편에 지금 한 폭이 있습니다. 예, 여기 한 폭이 들어가 있고요. 또 오른쪽에 순이 한 폭이 있습니다. 가지 순 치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지 순치기는 그렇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거 뭐 전문적으로 참외를 키우는 것도 아니고 수박을 키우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편한 대로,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렇게 가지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먼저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거는 지금 순을 올리기 위해서 제가 나무 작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순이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가면은 여기에다가 제가 그물망을 쳐가지고 나중에 참외랑 수박이 크면은 여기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지순치기. 자, 먼저 그 끈입니다. 끈하고 전지가위입니다. 이거 두 개를 준비를 합니다. 자, 이쪽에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는 줄기순 큰 어미순 한 5, 6마디에서 저희들이 절단을 합니다. 5, 6마디에서 절단을 했습니다. 절단을 하고, 저는 가지를 많이 키우지는 않겠습니다. 한 2개 정도. 그 중에서 실한 놈을 가지고 한 2개 정도. 몇 개가 달렸나 하면 1개, 2개, 3개, 순이 3개가 나왔습니다. 3개가 나왔는데 제가 한 2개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잘라주고 개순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개순을 여기 보시면 수염 있죠? 수염을 다 잘라줍니다. 수염을 다 잘라주고 이쪽으로 유인되어 있는 가지 썰어보겠습니다. 지금 좀 튀었죠? 많이. 목숨 많이 나가 있는 데는 한 두 개 정도는 두 개만 남기고 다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미순 요거 하나랑 요거 두 개는 자를까 합니다. 이거는 자, 보이시죠? 이 둥치에다가 한 번 정도, 뭐 끝매는 법이 어떻고 저렇고 하는데 우리는 그냥 여기서 집에서 그냥 텃밭에서 키우는 거니까 그냥 대충 편한 대로 묶으시면 됩니다. 자, 같이 유인끈입니다. 이게는 유인끈, 참외를 묶어줄 유인끈. 자, 요거 보이시죠? 요거는 끈입니다. 끈, 유인끈. 유인끈을 가지고 요 밑에서부터 한번 갈아매 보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이거는 하나는 자, 이거는 철사 형태입니다. 철사 형태. 철사 형태는 내년에도 풀어서 또 재활용하면 됩니다. 우리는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다 제거했습니다. 이 중간에 난 개수는 영양분을 다 뺏어 먹습니다, 얘들이. 그래서 나중에 참외가 달리면은 개수는 참외가 크지를 않습니다. 그 아들이 영양분을 다 뺏어 먹기 때문에. 그 참외 넝쿨 올렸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외 이렇게 끈을 유인해 가지고 이렇게 그물망 이렇게 저거 나중에 넝쿨 올리려고 그물망을 손으로 직접 만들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그물망 만들어 가지고 다음에 또 여기 이 참외가 위에 넝쿨 올라가는 걸 모습을 한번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다시 옥상 텃밭에 올라왔습니다. 전번에 한 달 전에 제가 참외 순 올리고 지금 처음 영상을 찍습니다. 한 달 만에 지금 보시면은 순이 울타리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많이 뻗어나왔죠, 순. 뒤에 그물망까지 제가 이렇게 그물망입니다. 그물망 하나 가지고 쳐가지고 이렇게 선작을 좀 했습니다. 자, 뒤쪽에 요거는 제가 원래 감자 좀 심어 놨습니다. 감자 순 좋죠. 근데 오늘 수박 한 그루를 심었는데 요 수박은 세력이 안 좋네요. 자, 아까 아직까지 원래 올라와야 되는데 뭔가 토양이 안 맞았나 봅니다. 자, 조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도 하나씩 피고요. 그래, 참외는 지금 원래 몇 개 달렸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내 손 주먹, 주먹만 하죠. 참외가 주먹만 합니다. 자, 요쪽에 보시면은 아래쪽에 달려있죠, 많이. 이렇게 달려져 있습니다. 저 안쪽에. 저쪽으로 보면은 저쪽에도 좀 달려 있습니다. 수박. 참외가 저쪽 뒤에도 두 개 달려 있죠. 자, 밑에는 파도 좀 심어 놨습니다. 파. 파는 필요할 적에 올라와 가지고 필요한 만큼 하나씩 뽑아가면 됩니다. 파. 참외 순이 원래는 참 좋습니다. 수박 참외가 원래 얼마 있으면 이제 좀 노랗게 익을 것 같은데요. 한 보름 정도만 있으면 색깔이 안 나겠나 싶습니다. 참. 자, 이렇게. 자, 원래 그 화분, 대형 화분에다가 참외 두 포기 심어 가지고 뭐 그냥 뭐 먹던 음식도 이렇게 던져놔도 됩니다. 특히 계란 껍질은 농작물에 좋다고 합니다. 계란 껍질. 저 안쪽에 보면 유박 거름입니다. 유박 거름도 막 편한 대로 그냥 던져줍니다. 아마 이렇게 저 안쪽에 보면은 재매난 놈 하나 달려 나오죠. 저쪽 뒤쪽에는 보면 큰 거 하나 달려 있고 이렇게. 자, 오늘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앉아 색깔이 참외가 조금 더 익어지면은 그때 한번 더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시베짱이었습니다.